이미 <laughs> 생일 케이크 파티를 합니다. 자, 이거 뻥 터트리는 거 어디 갔어? 어, 자, 오케이. 자, 자, 찍어주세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믿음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 브라보!
아우, 왜 이렇게 시끄럽냐 이거. 내가 불어야지. 뭐 아빠가, 뭐 아빠가 불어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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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부르는 게 아니라 이거, 이게 지금 파편이 여기에 떠 깔아앉아서.
어이없네. 이상한 사람이네. 됐어, 그냥 끝내. 또 붙이고 있어. 왜 잘하고 있지?
아, 자, 믿음이가 이제 뭐 하는 거지? 불 끄는 걸 뭐라 그러지? <laughs>
소원 빌어야 되는 건가 이거?
어, 소원 빌고. <laughs>
금년에
만 열일곱 살. 주민증이 나왔어요. <laughs> 와. <laughs> 자, 성일, 생일, 소원 불어봐요.
소원은 원래 속으로 비는 거야.
아, 그러겠어요.
말하면 안 이루어져.
아, 그런가 또? <laughs> 자, 이제 믿음이가 저걸 해야지. 에이, 저 칼 꺼내서.
아니 지금 자르지 말자.
아, 그래도 그 저거 폼만 잡아야 돼.
자르지 마. 손만 잡아.
이 원래.
그럼 이렇게.
에, 그치.
이렇게.
그치. <laughs> 자. <laughs> 아, 오케이. 오늘 <clears throat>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우리, 어, 박기래 선생 손자 박믿음 생일입니다. 하하하. 그래서 이렇게 이양농가 와서 갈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좋은 시간 되고, 믿음이 또 목동이 믿음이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모의고사 어제 봤는데 힘내서 분가 또 고이 생활 잘할 수 있도록 화이팅! 믿음아. 음, <clears throat> 좀 탔네. <laughs> 좋습니다. 진수성찬입니다. 웃어봐. 자다 일어, 금방 자다 일어나는 사람. 박믿음아.
아.
<laughs> 원래 그래, 원래. 역시, 갈비, 뼈다고 <laughs> 잘 뜯는 거, 우리 믿음이. <laughs> 좋아, 좋아. 제가 추가로 삼겹살 시켰어요. <laughs> 맛있게 먹어, 우리 아들. 어, 믿음이. <laughs> 박, <coughs> 박, 박장수 아들 믿음이. <laughs> 아, 삼겹살 굽습니다.
믿음이 생일은 이벤트로 못해. 믿음이한테 비율 맞추느라고. <laughs> 회냉면 서비스로. 네 시 전에 오면은 사 인분, 사 인분까지는 서비스.
비벼라. 상추대만 씌워준다.
어, 뭐라고?
비비라고.
아, 알았어. <laughs> 비비래. 이건 내가 먹어도 되는 거야? <laughs> 오케이. 네, 맛있게 먹을게요. 야, 삼월 삼십일일 진눈깨비. 진눈깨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어. <laughs>
웃어요. 음.
생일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사랑합니다.